온 국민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? 쿠데타와 내란 그리고 복잡한 정치적 이슈까지 요즘 참 먹고 살기 힘든 시기입니다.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야심차게 준비한 민생회복 소비쿠폰 드디어 시작됩니다. 이 민생회복 소비쿠폰이 단순한 지원금에서 끝날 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그레이트 코리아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길 바랍니다. 그렇다면 과연 이 쿠폰을 100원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가장 중요한 신청 일정부터 안내드립니다. 1차 신청은 7월 22일부터 8월 5일까지, 2차 신청은 8월 19일부터 8월 30일까지입니다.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온라인은 정부24 또는 각 지자체 홈페이지, 오프라인은 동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. 주민센터에 방문하실 분들은 신분증은 꼭 지참하세요. 신청 대상은 6월 18일 기준 주민등록상 등록된 국민 전원입니다. 6월 18일 이후에 태어난 신생아도 출생신고와 이의 신청을 마치면 받을 수 있어요. 재산이나 소득 조건은 따로 없지만 고액 자산가, 외국 체류자, 거주 불명자 등은 일부 제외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는 신청 방법 외에도 A부터 G까지 여러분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Q&A 형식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오늘 태어난 아기도 받을 수 있나요? 네, 6월 18일 이후 출생자는 출생신고와 이의 신청으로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쿠폰 받은 뒤 사망한 경우는? 이런 경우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사망 사실을 알리지 않은 채 이미 지급된 금액은 원칙적으로 회수됩니다. 세 번째, 그러면 군인은 어떻게 받나요? 씩씩하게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은 나라사랑 카드로 지급받고 군마트인 PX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대리 신청은 누구까지 가능하죠? 법정 대리인, 배우자, 직계가족, 요양병원 거주자는 형제 자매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본인이 아닐 경우 대리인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이 필요하므로 방문 전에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이사하면 신청은 어디서 하나요? 전입신고를 마쳤다면 이사한 곳에서 신청하면 됩니다. 단 기존 지급 방식에 따라 지역 변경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꼭 확인해 보세요. 여섯 번째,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사하면 추가 지급이 있나요? 네, 그렇습니다. 서울에서 농촌으로 가면 5만 원, 비수도권에서 농촌은 2만 원 추가 지급됩니다. 일곱 번째, 미성년자도 직접 신청 가능한가요? 네, 원칙은 가구주가 신청하지만 보호시설 거주 등 특별한 경우엔 직접 또는 대리 신청 가능합니다. 하지만 특별한 경우에 대한 구체적 사유는 꼭 확인이 필요하니 방문 전에 꼭 체크하셔서 두 번 걸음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여덟 번째, 그럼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일단 지역상인이 아닌 대형마트나 백화점, 기업형 슈퍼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. 또한 편의점은 가맹점만 가능하고 직영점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
아홉 번째, 이 민생 소비 쿠폰으로 골드바도 살 수 있나요? 네, 편의점에서 카탈로그 MD 방식으로는 가능하고 자판기는 불가합니다. 마지막으로 10번째, 키오스크나 배달앱에서도 쓸 수 있나요? 이건 원칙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배달기사와 직접 만나 단말기로 결제하면 가능합니다. 배달앱 자체가 지역상권을 살리기엔 너무 지역상권을 힘들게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이건 개인적 뇌피셜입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신청 마감은 9월 12일까지. 이의 신청도 포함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. 6월 18일 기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신청만 잘하면 소비 쿠폰은 누구나 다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용처와 방식도 잘 알아두셔야 손해 없다는 거 잘 알고 계시겠죠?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씽씽고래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활기찬 씽씽고래였습니다.